자, 그동안 잘 계셨나요? 우리, 아, 오셨네. 왕형님 어서오세요. 팔만 숙제 해오셨나요? 이응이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나로 신호차 보셨나요? 개쌉질입니다. 볼 거예요. 그, 나로, 아니, 너, 나로 자전할 거예요. 아래, 아예, 이번에. 쟤네 무적기 딱 받고 스프 꼽으면 얼마나 쓸까? 나도 해보고 싶어, 그건. 자, 일단 여기서 모라스 이거 까보겠습니다. 님들. 이백삼십 개로 신오차 뽑아보도록 할게요. 관조자의 선물. 오랜만이요. 도저 아켄리버에서의 모험은 어떻소? 힘들지만 할만하다. 새로운 힘을 다루세요. 오, 이거 공짜로 주는구만요. 아, 그리고 이게 늘어났다 들었는데 확인해 볼게요. 아, 역시 칸까지 딱 깔끔하게 늘어났네요, 님들. 듀블 신호차 좋은 건가요? 듀블 신호차 나쁘지 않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네, 그렇게 그렇게 좋진 않은데 듀블이 여기서 징징대면은 칼 맞기 때문에 좋다고 해야 돼요. 듀블 신호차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 코어잼 다 깎고, 자, 일단은 헌티드 엣지 몇 개 나왔나 볼까요? 하나. 진짜
개거시기한 게임이네요.
합니다. 이제 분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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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 잠깐만, 이십오 렙 겹쳐있는 거 아니겠지? 맞겠지? 아, 아 불안. 오! 아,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아, 오케이. 아, 맞아. 나, 나 세 개를 해야 되네. 코강을. 나로 섀도우 것까지 다 해야 되는구나. 나. 아, 나 그거 어떻게 하냐. 존나 돈 개 많이 들 텐데. 자, 총 사천백이십칠 개 나왔고요. 헌티드 엣지 제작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오 등급, 십육 등급, 십칠 등급. 아이고, 아직 모자, 아직 모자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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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딥델 선생님, 제가 이걸 그냥 받을 수 없죠. 저도 삼백이십 개를 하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이십 개 물물 교환 해드렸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아까 유튜브에 아침에 영상 올렸잖아요. 어떤 애가 자기 전에 악플을 달았는데 킥킥킥 이 새끼 주스탯으로 존나 깝치더니 이제 다시는 못하게 생겼네. 주스탯으로 뭐 뭐 뭐를 하고 뭐를 하고 그러더니 결국에 템파네 이러는데, 고근하고 몽벨하고 이 저 끼는 거를 모르고 결국 제가 그냥 돈 없어서 그 템들을 팔고 끝난 줄 알아요. 이제 다시는 그 스펙을 이룰 수 없는 줄 알고 악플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답글 달아줄까, 너무 너무 좀 그런데 하고 달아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없앴습니다. 한 다섯 줄 장문으로 존나 길게 악플 달았는데 욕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오케이, 하나 남았어요. 하나. 이십오 렙 만렙을 찍습니다. 이십오 렙 만렙 찍었고요. 헌티드 엣지 만렙 찍었습니다. 자, 이제 잘 보시면 나갑니다. 자동으로. 잘 보세요. 파컷, 펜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일단 님들 제가 어 지금 뭘 해야 하냐면 얘를 쿨쿨을 띄워야 돼요. 최소한 헌티드 엣지 쿨 타임이 재사용 발동 시간이 십사 초예요. 이거를 이제 십 초까지 떨어뜨려야 됩니다. 자, 블랙 큐브 님들 레드 큐브 할까요? 블랙 큐브 할까요? 사십만 원으로 물량전 갈까요? 아니면은 이제 이탈전 갈까요?
청량리로 갈까요?
님들 불큐, 불큐, 블랙, 무조건 블랙, 레드, 이탈, 불큐, 레드.
추추.
자, 블랙으로 갑니다. 자, 출발해볼게요. 블랙 큐브 출발. 자, 올스탯 구 퍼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날려 먹어보고 없애고 시작합니다. 재사용 사 초요. 재사용 사 초에 luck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크크, 크크의 주스탯 띄우는 거랑 비슷할 텐데 좀 더 어떻게 보면은 더 어려워요. 일 초가 나올 수 있어서 이것처럼 사, 이 초가 나와야 되거든요. 두 줄 다. 보보공 이탈보다 난이도 빡셈. 그 정도라고? 근데 이거 천만 원씩 든다고는 들었어요. 너무 무섭네 갑자기. 오 초 쓰시나요? 네, 쓰는데 재사용 시간 이 초조차 보이질 않네요. 한 줄조차 님들. 보공은 원래 정업으로 두 줄까지 뜨지만 이탈은 원래 두 세트째까지가 이탈이고 일 초, 이 초는 택지가 두 개라. 맞아, 이거는 첫 줄도 님들 이탈이 안 떠도 일, 이 초가 나눠지기 때문에 존나 어렵습니다. 아, 이 초 까비. 아, 여기다가 이제 이 초에 luck 떴는데 님들 여기다가 이제 한 줄만 더 이 초였으면 인생 끝났거든요.
형 에우렐나무로 가자.
자, 에우렐 나무요. 좀만 돌려보고 백 개 대 갈게요. 자, 덱스 올롤. 야, 이거 레드큐브 물량전이 나왔겠는데? 재사용 이 초, 재사용 일 초, luck 십이 퍼센트 사용하시나요? 그건 진짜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는. 일단은 스탑할 것 같은데, 님들이라면 어떡할 것 같아요? 헌티드 엣지가 사 초를 빼야 되는데, 삼 초만 빼면은 좀, 내 돈 내놔, 내 돈! 뭐하냐고! 자, 지금 주신 분께 정말 죄송하지만 이십칠 개 정도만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십칠만 원 이렇게.
안 판다며?
씹새끼야.
안 판다면 <laughs> 다른 거 팔아라. 뭐, 뭐요? 뭐 팔아요? 금빛 각인 있네. 금빛 각인 이백만, 에? 이백만 원? 왜 이렇게 싸졌어? 그럼 백십일만 원 가져가시고.
저를 속이신 건가요?
자, 아, 아, 지금 X 누를라 했는데 그 순간 팔려버렸네요. 이게 참, 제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분명히 다시 보기 돌려보세요.
당신이 저의 주인이시군요.
제가 X 누르려는 순간 갑자기 팔린 거 보셨죠? 내가 봤을 때 이, 이 사람이 샀다.
이 사람 이십칠 개 올린다 지금. 아, 아, 어차피 코잼저도 팔 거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주셔도 안 파니까 둘 다 주세요. 둘 다. 감사합니다. 자, 레드큐브로 가볼까요? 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물량전 몇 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한, 한 이십 세트만? 오케이. 너무하네. 블랙큐브 그러면 오십 세트. 아, 맞아? 이거 맞아 진짜? 에라이. 이게 상남자지. 크크. 자, 갈게요. 이제 편집으로 세 개 남았을 때로 넘어가자. 악질이시네요. 오케이. 아, 나 오늘자 가짜 사나이 못 봤어. 그거 개궁금한데 오늘이 진짜 레전드라는데. 아, 진짜 신청했다니까. 나 존나 장문으로 신청했어. 아침까지 밤새면서 썼거든요. 자, 연락도 없이 바로 광탈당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좀 더 유명했어야 됐는데. 아, 더럽게 안 뜨네. 언제 떠? 여기선 안 뜰 것 같아. 내 자유시장에서 뜨는 걸 본 적조차 없어 진짜로. 초당 이천이백 원씩 쓰시는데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시나요 이분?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 봅니다. 자다가 깨게 뜨면 소리 질러줘. 와카리 맛있당. 재사용. 아우 진짜 존나 안 나온다. 어떻게 재사용도 이렇게 안 나오냐? 재사용 두 줄이 이렇게 안 나오냐고. 아, 이거 봐. 나 진짜 레드큐브가 뭔가 나올 것 같았는데 한 번을 안 뜨네. 진짜 내 말이 그 말이야. 이렇게 백만 원 날릴 바에는 강원랜드 가서 백만 원을 한번 재미로 써보는 게 어떨까요 님들? 만약에 따면은 개이득이고 안 따면 그냥 이거잖아. 그지? 그지? 내 생각이 그거야. 아니 진짜 나는 도박 절제를 못해요 진짜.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도박을. 개, 개발린다. 잠깐만요 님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하시죠? 자, 이것만 한번 해볼게요. 이기면 십억 준대요. 천삼백십삼 승이라고? 야, 이 사람 뭐야? 와, 형님 살살 하세요 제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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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사람 신이야. 제발 살려. 아, 야, 진짜 개쩐다. 한 번만 더. 너무 재밌다. 나 말도 안 되네 진짜. 말이 되냐 이게? 나 저렇게 오목 잘하는 분 처음 봤어요. 자, 레드큐브로 이번에는 불, 물량전을 한번 해볼게요. 불큐로도 안 되는데 레큐로 되겠냐.
에이치케이엔엔에이님 슈퍼채팅 이천 넘버 감사해요.
양으로 승부 한번 해보는 거지. 이제 물량전 시작합니다 선배님들. 시작할게요. 가봅시다. 아, 나 빨리 신호차 써보고 싶은데 뭔, 뭔 두 줄이 이렇게 안 나와?
덱스 두 줄의 힘. 아, 까비. 아, 진짜 진짜 저 미스틱 도어가 계속 나오네. 두 줄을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냐. 만만? 만만하게 보지 않아. 근데 지금 내가 얼마째야? 백구십만 원째란 말이야. 백구십만 원이면 최소한 세 번 정도는 나와줘야 예의가 아닐까요, 님들? 해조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메이플함 절대 안 하고 비트코인만 존나 할 거예요.
티 인천 너무 감사해요.
수천억대 부자 된 다음에 메이플 그냥 살 거예요.
썰 수구바위 오오오 너무 싸발적.
메이플 사서 나만 그 저 뭐야 슈스테 삼십육 퍼에 에디 칠칠칠 템들 조작해서 끼고 다니고 운영자 할 거예요. 자, 시민트. 아, 진짜 그만 좀 떠라 좀. 아, 쿨쿨에 자보비어도 좋으니까 좀 떠줘라. 복귀도 했는데 좀 선물 좀 줘라 원기형. 아, 또 족 굴지 말고. 아, 나 이거 뭐 공룡 리턴작도 안 한 모자에 이거 하기 존나 아까운데. 아니, 게임 복귀했으면 좀 어? 좀 도와 도와줘 좀. 왜 난 고통만 받아야 되는데 맨날 옵션 뜨는 날도 없어. 병신게임. 남거 크크크 장갑 띄운 이후로 운이 없는 거 아니신가요? 근데 그 크크크 장갑을 내가 내 돈 주고 사서 사실 평균 회귀할 것도 할 것도 없는 게 내 돈 주고 샀잖아요. 그럼 된 거지. 왜 이렇게 운이 안, 안 좋은 거야? 자, 일단은 잠깐 모자 모자 끊을게요. 이거 이거 결국에 지금 이백사십만 원 쓰고 못 뽑았습니다. 이거 녹화 끊을게요. 모자 망했습니다.